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기도경에 어떤 말씀이 나왔냐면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여러분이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의 사랑.
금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것은 우리의 구원, 우리가 하늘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 영생, 그것은 값으로 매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걸 어떻게 하면 되냐? 결론은 하나님을 믿으면 된다. 이제 결론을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7장 24절에 있는 말씀 먼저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7장 24절, 신약성경 248쪽입니다. 신약성경 248쪽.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지금 세상은 아주 편리한 그러한 세상입니다. 그런데 왜 내가 지금 곤고한 사람이냐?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곤고하고 가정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지금 너무나 곤고한 그러한 세상에 우리들이 살고 있습니다. 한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그러한 세상에서 우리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육체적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곤고한 그러한 생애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여러분은 곤고하지 않죠? 예, 왜 우리는 곤고하지 않느냐? 예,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곤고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 모든 사람만 곤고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곤고한 그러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3장 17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우리가 신앙을 하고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바리새인과 같은 자부를 하고 있을런지 모르지만은 실상을 알고 보니까 우리도 신앙 속에서 곤고함과 가련함과 가난함과 눈먼과 벌거벗은, 신앙에 형편없는 그러한 생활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도 없고 예수님을 우리들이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지도 않고 의의 옷을 입지도 않고 영적 안목이 없는 그러한 상태에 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곤고한 사람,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우리들은 탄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우리가 이 세상에 처음 창조될 때는 죽을 몸이 아니었어요. 영원히 영원히 살 몸이었습니다. 조건이 하나 있는데 생명과만 먹으면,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만 잘 갖고 순종만 했더라면 우리는 죽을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우리 시조 아담 하와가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끊고 사단과의 관계를 유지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사망의 몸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우리들이 사망의 몸에서 허우적거리고 계속 살게 내버려 두면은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것은 바로 우리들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누가 나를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은 율법을 통해서 오는가? 사람이 자기의 의지와 지성과 힘으로 그 자유와 해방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방법은 다 헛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결과를 가져올 뿐이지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다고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무엇을 해가지고 구원을 얻으려고, 행함을 가지고 구원을 얻으려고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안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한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것인가? 어느 초등학생이 있었습니다. 친구와 함께 수영장에 수영을 하러 갔어요. 그런데 이 친구는 수영을 잘 못했습니다. 그러나 수영장에 가서 이제 친구들과 한참 재미있게 수영을 하는데 이 학생과 가장 친한 친구가 이제 옆에 와서 이제 조금 깊어 보이는 그곳에 가서 이제 다이빙을 한번 해보자 하고 제안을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자신이 없었어요. 아, 거기 가도 깊지 않아. 그 발이 땅에 다 걱정하지 마. 하자. 그러니까 이 학생은 자존심도 있고 또 두려움도 없어져 가지고 그 올라가서 멋있게 다이빙을 쫙 했습니다. 그리고 쫙 일어나서 이제 걸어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다이빙하고 들어갔는데 일어나려고 하는데 발이 땅에 닿아요, 안 닿아요?
안 닿죠.
안 닿습니다. 이때부터 이 학생은 이제 큰일 난 거예요. 그때부터 물속에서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학생은 이제 온 힘을 다해서 물과 지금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학생에게는 아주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때요? 물속에 빠져서 이제 발도 땅에 안 닿을 적에는 제일 상책이 뭔지 아세요? 허우적거리고 막 자기가 살려고 하면은 그 영락없이 죽어요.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 가만히 있어가지고 물 위에 살짝 뜨는 것입니다. 물 위에 떠가지고 하늘을 쫙 쳐다보고 있으면 둥둥둥둥 떠가지고 물이 코에 안 들어가가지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학생은 사투를 벌리면서 이제 거기서 헤어나오려고 그와 같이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봤을까요?
친구가.
심각하게 생각한 그 학생의 친구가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보고 쏜살같이 그 학생에게 달려온 거예요. 불과 몇 초도 안 걸리게 달려가서. 그때에 물에 빠진 이 학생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 친구의 목을 확 끼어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둘이 다 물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들어간 학생은 힘을 줘가지고 그 목을 끼안는 그 학생을 붙들고 갓갓이 이제 수영장에서 나와서 이 학생을 구조를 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오라 나는 수영장에 빠져서 죽을 사람이로다. 오라 나는 이 세상에서 지금 하나님을 믿어도 소망 없이 죽어야 될 그러한 사람인지도 모른다. 누가 나를 건져내냐. 이 학생에게는 친구가 건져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가 건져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물에 빠져 물과 싸워서 지칠 때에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무엇이 필요해요?
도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도와줄 것을 그가 깨닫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의인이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로마서에 말씀을 했습니다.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남녀노소가 다 어디에 빠진지 알아요? 죄의 바다에 빠져서 죽을 형편 가운데 놓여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수영장에 가서 물에 빠져 있지는 않지만은 우리들이 어떠한 상태에 죄의 바다에, 죄의 물속에 빠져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자신의 힘으로 물에서 나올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소리를 쳐야 됩니다. 친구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그래야 어떻게 해요? 친구가 와서 도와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들도 지금 사망의 몸에서 죄의 바다에서 죄로 인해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에 누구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구원을 얻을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줄 뿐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생각하느냐 하면은 하나님을 바로 이 세상에 보낸 그러한 우주의 경찰관으로 알고 그들을 정죄하고 그래서 그들을 그 끔찍한 지옥에 던져서 기름가마 속에나 바늘방 속에서 우리들이 지옥 생활을 하게 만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인식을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출애굽기 33장 34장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앞으로 지나시며 반포하시되 여호와로다 여호와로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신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뭐 우리를 경찰관 같이 너 잘못했으니까 지옥 가? 그게 아니에요. 어떻게? 우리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가 많아서 아무리 죄를 많이 졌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오는 사람은 다 구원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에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 정죄하려 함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려 오셨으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clears throat> 우리들이 구원 얻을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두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들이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느끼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지 내 혼자 힘으로 구원을 얻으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봐도 우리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학생이 자기 힘으로 물에서 나오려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돼요. 누가 왔어야 돼요? 옆에 아니 멀리 있던 누가 와야만, 그 사랑하는 친구가 와야만 그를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나 혼자 내가 잘해서 구원 얻으려고 하면 실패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여러분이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구원에 이르는 세 번째 계단은 뭐냐 하면은 나를 구원해 줄 그 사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물에 빠진 학생은 자기를 구원해 줄 사람이 필요했다. 그리고 누군가가 자기에게 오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랐다. 이 학생이 물에 빠져 있는데 이 학생만 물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는 죄의 바다에 빠져 있는 것이에요. 지금 이 세상은 죄악이 관영한 그러한 세상입니다. 아무리 우리들이 하나님 안에서 참다우고 경건하게 살려고 해도 한 발자국만 나가면 어때요? 유혹이 너무 많아. 그래서 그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들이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히브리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을 이 땅에 보여주시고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을 우리들이 바라봐야 되겠어요. 이사야 53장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말씀을 성경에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이 병에서 회복될 수 있는 길은 뭐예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뭐하면 우리들이 바라보면 돼요. 예수님 십자가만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우리 목에 십자가를 안 걸고 이제 방에 십자가를 장식 안 한다 할지라도 나의 마음속에 십자가를 두고 그것을 바라보면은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대우를 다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아무 상관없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고초를 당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 누구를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들이 구원을 얻는 것이에요. 우리들이 아픔에서 낫는 것, 완치되는 것도 뭐예요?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구원을 얻고 완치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네 번째는 구원에 이르는 네 번째 계단은 뭐냐? 그 학생이 물에 빠졌을 때에 그 친구가 와서 자기를 구원해 줄 것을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예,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다가 친구가 뛰어놓은 것을 보고, 아, 내 사랑하는 친구, 이 친구가 와서 나를 구원한다. 그 친구가 옆에 쏜살같이 왔을 때에 이 물에 빠진 학생이 어떻게 해서 몸을 팍 끼어놨습니다. 그게 바로 산 거예요.
그 학생이 만일 생각하기를 이렇게 생각해요. 아이고, 저거 힘도 없고 저 비리비리한 게 저게 나를 뭘 구원해. 예, 그렇게 했으면 돼요. 그러나 믿고 그 목을 꽉 끼어놨습니다. 이 사태는 굉장히 위험한 사태입니다. 둘이 다 물에 빠져서 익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학생은 정말 자기 사랑하는 친구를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하는 친구는 정말 사력을 다해서 자기 있는 힘을 다해서 이 학생을 이제 밖으로 밖으로 끌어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 학생은 발에 그 바닥에 땅이 닿게 하려고 허우적거리지도 않았어요. 어떻게? 그 친구에게 완전히 그냥 의지를 한 것이에요. 그래야만 구원을 얻는 것이에요. 그래야만 물속에서 사는 것이에요. 만약에 이 목을 끼안고 자기 힘으로 이 구조할 학생을 같이 물속에 들어가면 둘이 꼴꼴 낙해요. 다 죽어버리게 돼요. 예. 그래서 그때에 이 학생이 그 자기를 구조할 학생을 의지한 것과 같이 우리들도 하나님을 그렇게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모든 면에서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을 때에 모든 면에서 구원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16장 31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제 예수님을 믿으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들이 가져야 되고, 구원을 얻는 길을 우리들이 가야 되는데, 구원을 얻는 길은 변함이 없습니다. 예수님만 우리들이 믿으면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죄악에서 나오려고 허우적거리면 더 깊이 죄악 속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암에서 회복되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봐도 안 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안 될 때가 있어요. 별짓을 다 해도 방사선을 60번 한 사람, 항암을 50번 한 사람, 그래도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요? 거기서 허우적거리려고 하지 말고 누가 계셔요? 해결사 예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에요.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그분을 믿고 그분 앞에 나와서 그분에게서 주시는 완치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다섯 번째는 구원에 이르는 다섯 번째 계단은 나를 위한 도움을 수용하는 것이에요.
이 물에 빠진 학생이 친구가 그 쏜살같이 자기에게 내려오는 것을 분명히 보고 목을 끼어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물에 빠진 학생이 생각하기를 아까 말한 대로 그것을 수용을 해야 돼요. 이 내 사랑하는 친구가 나를 분명히 구원해 줄 것이다. 물에서 건져낼 것이다. 그것을 믿어야 돼요. 그런데 그것을 믿지 않고 에이, 너 필요 없어. 그리고 그걸 수용을 하지 않으면 물에서 빠져 죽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이 제약 세상에서 이제 허우적거리고 있는데 그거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렇게 우리들이 산다면 우리들도 어떻게 해요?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지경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아픈 사람은 어디에 가야 돼요? 병원에 가야 되고 병원에 가서 의사의 처방을 받아야 돼요. 그렇죠? 어떤 미련한 사람들은 그냥 현대 그 의학을 무시하고 무슨 옛날에 하던 그 방법으로 모든 것을 고치려고 하는데 현대 의학을 받아들이면서 아픈 사람이 의사에게 가서 처방을 받아야 하고 약사가 약을 먹으라고 하면 먹으라는 대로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먹으라는 대로 먹어야 돼요. 그런데 어떤 사람 보면은 <coughs> 그 의사가 약사 처방해서 약사가 약을 주면은 자기들 마음대로 골라서 먹어. 예? 이런 사람은 회복이 돼요, 안 돼요? 그리고 오래 뒀다가 또 그 약 좋다고 생각해서 그것도 먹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병원에 왔으면은 이 병원의 모든 시스템이나 모든 것을 다 수용을 해야 돼요. 그리고 믿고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새벽 기도나 화요일, 금요일 예배, 안식일 예배, 또 환우 예배, 또 이런 데에 우리들이 꼭 나와야 돼요. 나와서 이제 말씀을 듣고 말씀으로 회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현상 유지는 될런지 모르지만 이제 그것이 완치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나를 치료해 주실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까이 계시다는 것을 믿고 이 병원이 나를 치료해 주실 것이다. 또 이 병원에서 하는 모든 프로그램이 나를 도움을 줄 것이다. 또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나의 질병뿐만 아니라 구원까지 책임져 주실 것이다. 그것을 믿고 수용을 할 때에 여러분들이 몸도 회복함을 받고 또 우리들이 영생을 얻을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에베소 2장 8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우리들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그랬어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고 말씀을 했어요. 우리들이 구원을 얻는 방법은 예수님이 나 옆에 계신 것을 믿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가고 예수님께서 나를 고쳐주고 구원할 것을 믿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내 병도 회복함을 받고 여러분의 모든 죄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그러한 상태에서 구원을 얻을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행복한 안식일 아침에 저희들이 주님의 전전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읽고 들으면서 이제 저희들의 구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희들은 지금 내 힘으로 구원을 얻으려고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하고 내 힘으로 병이 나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 물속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것뿐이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셨사오니 저희들이 그러한 상태에서 헤어나오도록 도와주시고 저희들 상태가 죄악의 바다에서 허우적거리는 것을 인식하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 안에서 저희들이 치료도 받고 또 구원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안식의 그 귀한 축복들을 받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